안녕하세요. 피체리안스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피자를 하나 만들어 먹을 텐데요. 오늘 제가 만들어서 먹을 피자는 마리나라 피자 되겠습니다. 이 마리나라 피자는 다른 피자와 구별되는 가장 큰 특징은 피자에 치즈가 올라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현대적인 상식적으로 볼 때는 피자에 치즈가 올라가지 않으면 그게 피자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네, 피자 맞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려고 그러면 피자의 유래와 전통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아셔야지 마리나라 피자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마리나라 피자 만들면서 더 자세한 얘기는 하도록 하고요. 일단 주방으로 가서 마리나라 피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온 발효로 한 36시간 정도 발효된 도우를 일단 준비를 하겠죠. 네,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도우가 준비가 됐고요. 도우 피는 것은 똑같죠, 다른 피자하고. 네, 도우를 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리나라 피자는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마리나라라는 것은 어떤 분들은 마리나라 하니까 또 마리화나를 얘기해서 마리화나, 마리화나는 대마초죠. 대마초. 큰일 납니다. 마리화나 피자 만들면. 자, 마리나라 피자는 영어로 얘기한 마린, 마린이죠. 마린. 마린이면 바다를 뜻하잖아요. 그래서 마리나라 하면 뱃사람 피자입니다. 뱃사람 피자, 마리나라. 뱃사람 피자. 옛날에 이탈리아 지방에, 거기 나폴리 지방에 뱃사람들이 주로 먹었던 피자라고 해서 마리나라 피자라고 합니다. 마리나라 피자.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뱃사람들이 주로 먹었던, 왜 이 피자가 마리나라 피자냐고 생각을 하냐면, 이 마리나라 피자에는 마늘하고 올리브유, 토마토 요거만 올라가죠. 그렇게 되면 재료가 상당히 보관이 용이합니다. 예. 재료 보관이 용이하죠. 이 뱃사람들이 항해를 하거나 어떤 장기간의 어떤 그런 항해 때문에 재료 보관이 그 당시에 또 냉장 시설도 잘 안 돼 있었고요. 그죠? 그래서 재료 보관이 용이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뱃사람 피자 마리나라라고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제가 유추하건대. 자, 일단 토마토 소스를 좀 바르겠습니다. 토마토 소스는 다른 피자보다 좀 토마토 소스를 듬뿍 올려 주셔야 돼요. 이게 토마토 소스를 적게 올리게 되면 토마토 소스가 적게 올라간 부분들이 타게 됩니다. 치즈가 없기 때문에 토마토 소스를 골고루 잘 발라주셔야 돼요. 이렇게 좀 덜 발라진 부분들은 분명히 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좀 다른 피자보다 좀 듬뿍하게 올려주시고, 약간 비어있지 않은 부분, 네, 비어있는 부분들은 비어있지 않게끔 이렇게 잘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토마토 소스를 올렸죠. 네, 올리고 이제 마늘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늘 저는 이제 한 2개 정도만 올릴게요. 2개 정도만 올리고요. 이거 칼로 이렇게 슬라이스 하셔도 돼요. 칼로 슬라이스 하셔도 되고, 이렇게 scratcher로, 그죠? Scraper로 이렇게 이제 뭐 이태리 같은 경우는 scraper로 다 하더라고요, 이것을. 그래서 제가 보니까 scraper를 하는 이유는 이 마늘 단면이 칼로 했을 때는 상당히 좀 부드럽게 매끄럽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scraper로 이렇게 자르게 되면 마늘 단면 자체가 상당히 거칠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조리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아무래도 맛이 좀 더 이제 좀 잘 배고, 그죠? 거친 단면이 아무래도 좀 더 낫겠죠. 이렇게 어떤 그런 식감적인 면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scraper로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네, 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 차이는 뭐 미세합니다. 미세하기 때문에 그냥 칼로 하셔도 무난해요. 하나 더 넣겠습니다. 마늘이 좀 작네요. 칼로 하셔도 무난한데 우리나라 정서에는 칼로 하는 게 맞습니다. 솔직히. 왜 그러냐면 이 scraper를 하게 되면 이 작업대라든지 scraper에 마늘 향이 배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 좀 예민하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렇죠? 근데 유럽 사람들은 뭐 그렇게 우리나라만큼 예민하지가 않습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 네, 이런 것들은 그냥 관대한 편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듬성듬성 잘라서 마늘 올려주시고요. 아주 간단하죠? 네, 여기다가 이제 올리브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유를. 그리고 여기다 오레가노, 드라이 오레가노 홀을, 자, 오레가노 홀을 좀 뿌려서 향이 좀 나게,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굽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또 제가 혼자 하는 가게다 보니까 이제 또 먹으려고 화덕에서 딱 꺼냈는데 또 손님 오셨네요. 네, 그래서 손님 좀 포장해서 보내고, 네, 이렇게 피자, 예, 한 조각 손님께 드렸더니 너무 맛있다고, 예, 그렇게 얘기하시네요. 진짜 혼자 하는 가게라, 네, 유튜브 영상을 자주 찍고 싶어도 찍는 시간이 손님이 꼭 이렇게 언제 오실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빨리 영상을 찍다 보니까 영상 찍을 시간이 그렇게 시간적인 여유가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마리나라 피자 일단 이렇게 좀 나왔고요. 이렇게 피자 봤을 때는 참 <laughs> 치즈 없이 무슨 피자 맛을 먹냐라고 하는데, 원래 피자는 치즈보다는 빵이에요, 빵. 예. 이 피자의 유래에 대해서 좀 잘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텐데, 지금 피자 유래에 대해서도 얘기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또 길어지겠죠? 네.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거. 네. 이렇게 맛있게 하려고 그러면 일단 반죽 자체가, 나폴리 반죽 자체가 정말 숙성이 잘 되고, 숙성을 해서 요거 한 3일, 한 이틀 정도 돼야 요 정도 맛이 나와요. 이틀 정도. 저온 발효해서 이틀 정도 되면 정말 맛있습니다. 네. 다른 어떠한 첨가물, 설탕이나 유지방 전혀 들어가 있지 않고요. 토마토 소스도 토마토하고 소금 간만 한 거예요. 네. 정말 깔끔합니다. 네. 저는 오늘도 이렇게 오늘 저녁을 피자를 먹습니다. 절대로 마리화나 피자가 아니라 마리나라 피자입니다. 마리화나 피자 만들면 여러분들 큰 집에 갈 겁니다. 마리화나 피자 만들면. 마리화나 피자 만들지 마시고, 자, 마리나라 피자, 정말 간단한 마리나라 피자 한번 만드실 수 있는 환경이 되신다 그러면 한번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마리나라 피자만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도 또 간단하게 또 유익한 그런 팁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